화악산 정상 중봉 가는 길입니다. 아, 눈꽃이 폈습니다. 아주. 네. 길입니다. 아, 연한 산고대가 꼈습니다. 아, 바람이 세게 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근데요, 아주 첫 상고대. 아, 기가 막힙니다. 해만 났으면 굉장히 반짝일 것 같은데요. 너무 좋습니다. 산 중봉입니다. 아, 바람 세게 불고요. 아, 이 상고대 열에 기가 막힙니다. 아, 좋고요. 영하 칠 도. 아, 다 얼어붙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여기 촛대봉, 몽덕산, 가덕산, 북배산, 춘천 방향으로요. 계관산. 이쪽에는 수덕산, 애기봉, 구봉산, 노정봉. 저쪽에 아, 성령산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입니다. 아, 야, 기가 막힙니다 오늘. 예. 괜찮아?
몰라, 한번 찍어봐야겠다.
건설하고 없습니다. 자, 상고대와 함께 아, 태백서 몰려왔어요. 아, 좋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, 내려가기 아쉽습니다. 예. 여기 많이 떨어졌는데요, 바람에. 아, 첫 상고대 이천이십오 년. 아, 기가 막힙니다. 오늘 너무 잘 왔습니다. 상했습니다. 자, 아, 좋아요. 예, 아, 좋습니다. 예, 기가 막힙니다 오늘. 아, 해가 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여기는 애기봉 가는 길이고요. 우리는 다시 아, 건들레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그 비포장 포장도로인데요. 오늘 그 흐려서 아무 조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정상 일류만 아, 오늘 찍겠습니다. 조망이 아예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, 짧게 동영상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했는데요. 건들레까지 오늘 오 점 칠 킬로미터 세멘트 포장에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예 조망이 오늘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아, 아쉽고요. 아, 상고대만 좀 보입니다 오늘. 아, 화악산 중봉 오늘 친구와 함께 왔습니다.